팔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이십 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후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게 하니라.
솔로몬이 가서 하맛 소바를 쳐서 점령하고
또 광야에서 다드몰을 건축하고 하맛에서 모든 국고성들을 건축하고
또 벳 윗 베오른과 아랫 베오른을 건축하되 성벽과 문과 문빗장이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또 바알랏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예, 우리 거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세상에는 어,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적인 성공. 그런데 그 성공한 사람들에 대해서 어, 인격적으로 그런 얘기를 해요. 완벽주의. 완벽주의자여야 한다. 그래서 하나하나 세심하게, 아주 정말 꼼꼼하게. 그러나 사람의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사람들. 한편으로 이런 사람들은 소시오패스일 수 있다. <laughs> 소시오패스 뭔지 아세요? 네. 사람이 정상적으로 보이지만 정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 대표적인 사람들로 애플 창업주 스티브 잡스, 또 뭐 페이스북 창업주 주커버그, 뭐 이런 사람들을 들더라고요. 저는 오늘 본문을 쭉 보면서 야, 이 솔로몬은 소시오패스 아닐까? 이 사람 너무 완벽주의자다. 뭐 거의 뭐 어, 뭐라고 그럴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물샐 틈 없이 완벽한 나라를 지금 팔 장에서 만들어내려고 했구나. 그렇다고 그 사람이 소시오패스라고 하면 기분 나빠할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주 정말 완벽을 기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성공을 이루었던 이 사람이 사실은 전도서의 저자인 것도 아십니까? 전도서의 시작이 뭡니까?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은 완벽과 헛됨이에요. 솔로몬은 완벽의 끝까지 가봤지만 그 모든 것이 얼마나 헛된가. 여기에 우리가 대답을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솔로몬이 가서 하마소바를 쳐서 점령했다 그랬어요. 들어보신 적 있어요? 하마소바? 하마소바 인터넷으로 치면 소바가 많이 나옵니다.
<laughs> 뭔지 몰라요? 소바. 냉모밀이 뜹니다. 냉모밀. 그만큼 알려지지 않은 성읍이에요. 근데 뭐라고 그럴까? 아, 여기는 요충지다. 요충지라고 생각했어요. 일부러 점령을 한 거예요. 요충지니까. 그 다음에 나온 거 보니까 광야에 다드몰을 건축하고, 다드몰 나도 뭔지 몰라. 무슨 어디 무슨 뭐 몰도 아니고 다드몰. 근데 어디 있습니까? 광야에 있는데요. 다드몰을 어, 성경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유례없는 어, 오아시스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땅 같은, 러시아에서 아무것도 아닌 땅 같은 어, 갑자기 이름을 까먹었네. 그 추운 나라 이름이 뭡니까? 알래스카. 알래스카 같은 데예요. 광야에 있지만 거기는 아주 좋은 땅이었어요. 거기를 또 점령했다고 나왔어요. 자, 이거는 몇 가지만 제가 일부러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런 식으로 솔로몬은 중요한 요충지들을 다 점령하고 차지했어요. 그리고 그곳을 그냥 그렇게 두는 것이 아니라 곳곳에다가 지금 육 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아, 오 절도 보시면 벧호론과 아래로 건축하되 성벽과 문과 문빗장 있게 하고 견고한 성읍들로 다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바알랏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모든 병거성, 마병의 성들을 건축했다. 그러니까 곳곳에 이스라엘의 그 통일 이스라엘의 곳곳에다가 국고성, 그러니까 나라의 재물을 두는 곳을 흩어놓았어요. 농협이면 농협에다가 다 넣는 게 아니라 농협, 국민은행, 무슨 은행 다 나눠 놓았어요. 야, 이거 이십일 세기에 재테크하는 사람들의 아주 기본적인 건데 너무 잘하셔. 솔로몬은. 곳곳에 분류해놨어. 그것을 지키는데 완벽에 기하도록 했을 뿐만 아니라 마병성과 병거성들을 다 확고하게 세워놨어요. 여러분, 삼국지라는 책을 보셨습니까? 삼국지라는 책을 보면은요, 정말 어 여기는 분명히 요충지여야 한다는 곳에 대해서 삼국지의 이제 끝판, 이제 제일 끝자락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막 유비도 죽고, 이제 유비 아들하고 이제 제갈공명 남고 사마 사마의가 남아서 막 싸우는 장면이 막 나와요. 거기 보면 아주 중요한 요충지를 놓고 막 서로 싸웠다가 뺏었다 막 그래요. 제갈공명이 막 거의 인생의 모든 것을 다 후반부에 다 바쳐가지고 싸워요. 어떻게 됩니까?
끝이에요. 그냥 그렇게 하고 제갈공명 죽고 나니까 그 아들이 띵 해가지고 다 바쳐버리고 끝나요. 그 싸웠던 모든 것이 솔로몬이 얘기했던 것처럼 헛되고 헛돼요. 이거 뺏기면 안 된다고 거기를 그렇게 죽기 살기로 지켰는데 모든 방비요. 심지어는요, 삼국지를 보면 이거하고 매칭되는 게 많은데 제갈공명이 나중에 사마의가 침투해서 들어올 것을 알고 곳곳에다가 자기가 죽은 뒤에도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예상을 하고 다 방비를 해요. 그래서 깜짝 놀래요. 야, 제갈공명은 자기가 죽고 나서도 나와 싸우는구나 할 정도로 그, 그 산을 넘는 그 엄청난 산을 넘어가야 되는 거를 못 넘어갈 텐데도 그거를 사마의가 넘어가는 걸 다 알고 다 방비를 해놔요. 지금 솔로몬은요, 이스라엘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자신의 그 후손 왕들이 멸망하게 될 수도 있는 그것에 대한 뭔가 모를 쫓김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곳곳에 여기쯤 침투해서 들어오면 여기다가는 병거를 놔야 되겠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되면 여기쯤에 더 놔야 되겠다. 여기가 만약에 먹히고 나면 일로 들어와야지 하는 생각들을 다 했던 거예요. 대단하죠? 여러분, 이렇게 하려면 노동력이 많이 필요해요? 적게 필요해요? 겁나게 많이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참 인간이 반드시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완벽주의예요. 완벽주의. 왜냐하면 완벽하려면, 인간이 완벽하려면 하나님이어야 되는데 완벽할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머리에는 놀라운 뇌가 하나 있는데 잔머리라는 게 있어요. 잔머리가 굴러가요. 그 다음부터는. 자, 잔머리를 이제 굴립니다. 굴리지 말아야 될 잔머리를 굴려요. 자, 칠 절부터 말씀 보세요. 이스라엘이 아닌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남아있는 모든 자, 칠 족속이에요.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않았으므로 그 땅에 남아있는 자들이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무엇으로 삼았을까요? 왜 역군으로 삼았을까? 싸우면 안 되는데 하나님이 분명히 가나안 칠족속을 다 멸하라고 명령하셨는데 들어가면 반드시 멸해라 했는데 왜 못 멸했느냐? 힘이 없어서 못 멸했어요. 그동안은. 그동안은 싸웠어요. 다윗이 끝까지 싸웠어요. 그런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싸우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칠족속이 다 자기 손 안에 다 들어왔어. 힘이 있어요 지금. 얼마든지 멸하게 하려면 멸할 수 있었어요. 근데 멸할 수가 없었어. 그의 마음에는 짓고 싶은 게 너무 많아. 완벽해야 돼. 마감이 완벽해야 돼. 그러니까 그들을 역군 삼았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오늘에까지 이르렀다 그랬어요. 이 오늘은 어디입니까? 역대하는 포로 귀환 백성들을 위한 저서예요. 포로에서 갔다 올 때까지 있는 겁니다. 자, 구 절에 오직 이스라엘 자손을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지휘관의 우두머리들과 그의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이 되었다. 자, 역대하 이제 팔 장 십일 절로 넘어가 봅시다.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왔대요. 아, 다윗성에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에 이르, 이르러 이르되 내 아내가 이스라엘 왕 다윗의 왕궁에 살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궤가 이른 곳은 다 거룩함이니라. 그래서 다윗성에는 못, 못 있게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별궁을 또 지어야 되겠죠? 잘 지었을까요? 대충 지었을까요? 잘 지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결혼은 나중에 중세에나 나올 법한 옆나라 왕비를, 공주를 데려와서 소위 말해서 국교를 연결하는 거기 때문에 대충 지었다가는 안 되겠죠. 그런데 놀라운 일은 열왕기상으로 넘어가 보니까 아, 진정한 아, 뭐라 그럴까? 진정한 의자왕이에요. <laughs> 솔로몬은 의자왕 중에 의자왕이야. 이 양반은 곳곳의 나라들에 있는 여, 여, 그 공주들을 다 결혼을 했어요. 한마디로 완벽한 교역을 끝내놨어요. 칠 수가 없어. 이집트는 내 편이야. 사위야, 사위. 모압, 암몬 다 국교를 이루었어요. 근데 우리 이제 슬슬 이상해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이방 여인들을 데려오지 말라고 그랬어요. 근데 데려왔어요. 왜 그랬을까요? 완벽해야 되는데 완벽할 수가 없거든. 여기가 더 셀 것 같고 여기도 싸울 것 같고 모압왕이 눈 한번 깜빡했는데 저거 나를 치려고 하는 거 아닌가? 어떻게 해야 되지? 공주 조금 못생겼는데? 그래도 데려와야 되겠다. 그까짓 거 후궁 하나 더 지으면 되지.
역대하 십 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십 장 한번 넘어가 보세요. 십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이제 바로 다음 르호보암입니다. 솔로몬이 죽고 나서 왕이 되는 사람은 르호보암이에요. 무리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불러더라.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자, 그러니까 솔로몬 때는 워낙에 카리스마가 강하시니까 양반이 말 끽소리도 못했는데 다음 르호보암이 섬고 나니까 우리가 너무 무, 무거웠다. 그 고역이 너무 힘들었다. 당신은 우리한테 그렇게 시키지 말아달라. 그럼 당신을 섬기겠다. 그랬는데 르호보암이 어떻게 합니까? 더 힘들게 하겠다. 아버지보다 나는 더 잘할 거야. 삼성이 초일류 기업이면 나는 세계가 아니라 우주의 초일류 기업이 되게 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그랬더니 다, 다 이제 잘라버렸습니다. 여로보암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고 그들은 북으로 올라가 버리고 남은 건 유다밖에 없어요. 원래 유다는 유다니까. 그러니까 다 떠나버린 거예요, 다. 그래서 지금 북과 남으로 나뉘어진 이후로 나라가 망하기까지 한 번도 같이 붙어본 적은 없습니다. 엮일 수가 없었어요. 그들은 끝까지 나눠져 버렸어요. 그뿐만입니까? 열왕기상 십일 장으로 한번 가보세요. 열왕기상 십일 장. 할 말이 많습니다. 오늘 솔로몬의 완벽함에 대해서, 그 잔머리에 대해서 할 말이 많아요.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부터 팔 절에 솔로몬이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어떻게 한대요? 마음을 돌린다. 마음을 돌릴 것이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셨더라. 왕은 후궁이 몇 명이에요? 야, 진정한 의자왕이세요. 칠백 명. 이 여인들을 다 만날 수나 있어? 첩이 몇 명이에요?
어, 여러분 진정한 어, 남자십니다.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했어요, 못했어요? 했어요. 돌아서게 했어요. 그래서 사 절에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나이가 이제 많아졌어요. 처음에는 다윗성에 들어오지도 못하게 했어. 하나님의 궤가 있는 곳은 거룩하니라. 그리고 옆에 자기들의 첩과 또 후궁들의 그 방을 만들어줬는데 여인들이 이제 늙으니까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예전에는 젊으니까 멋있지만 나이가 많으니까 이제 뭐 해야 돼요? 마음을 돌려야 돼. 그 여인들의 마음을 돌려줘야 돼. 도망갈까 봐. 한 명이면 모르겠어. 나 한 명도 힘들던데. 이야, 진짜 솔로몬은 진짜 불쌍하다. 자, 그래서 솔로몬이 나이가 많을 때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렸어요, 못 돌렸어요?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다 이거예요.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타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자, 팔 절에 그가 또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다 그와 같이 했대요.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였더라. 구 절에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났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래가지고 마음을 돌이키려고 했으나 그가 끝까지 마음을 돌이키지 아니하고 내 나라가 어떻게 세워졌는데, 내가 여기다가 이런 성을 세워놨는데 하고 있다가 나라는 멸망하고 말게 된 겁니다. 솔로몬이 전도서에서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하고 시작을 해요. 전도서 십이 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결론이 나는데, 그래서 완벽함, 그 완벽한 완벽한 나라에서 솔로몬이 헛되고 헛되다고 말할 때 과연 이 팔 장의 결론은 뭘까? 그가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학생들이 들으면 안 될 설교입니다. <laughs> 저는 참 가끔 제 스스로가 너무 열심히 살면 제가 그렇게 얘기해요. 야, 이, 이 목사 너무 열심히 살지 말자. 너 너무 열심히 한다. 너 그러다가 안 돼. 그래서 게으르게 야, 너 놀고 너 마음대로 해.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를 뺏길 정도로 열심히 살아요. 목사가 언제 무너지냐면 기도 시간 뺏기면 무너져요. 백 퍼센트입니다.
제가 아니면, 만약에 아니면요, 뭘 해야 될까? 굴 사드릴게. 이거는 목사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기업이든 무엇이든 기도 자리 뺏긴 사람이 뭘 할 수 있을까? 절대 불가능해요. 근데 왜 기도 자리가 뺏겨요? 완벽해야 되니까. 잘해내야 되니까. 내가 쉴 때 저 녀석이 한 걸음 더 나갈 테니까. 그래서 뭐가 돌아가요? 잔머리가 돌아요. 제가 어제 주일, 이번 주 주일날 우리 성도님 두 분, 이제 부부인데, 어, 주일날 이제 계속 제가 심방 아닌 심방을 하게 됐어요. 주, 그 주일날 성도들이 많이 모이기 시작해가지고 거기 하나의 교회가 형성이 돼버렸어. 지금 제가 코로나 때문에 못 가다가 요즘에 가가지고는 한 팀씩 한 팀씩 이제 심방을 하는 것처럼 하는데, 이 부부를 만나서 얘기를 듣다가 제가 마이, 마스크를 이렇게 벗었어요. 왜냐면 제가 놀란 입을 좀 보여주려고 이렇게 하고 보여주려고 잠깐 벗었어요. 왜냐하면 엄청나게 큰 규모의 마트를 하는데요. 여러분 마트 뭔지 아세요? 마트요, 마트. 마트 언제가 잘 될까요? 그렇죠. 주일날 잘 되지. 장 보러 언제 가요? 주일날 가죠. 근데 이분이 서원을 했어요. 하나님, 나는 주일에 문 닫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직원들을 전도하겠다고 하면서 주일에 장사를 하고 이 친구들을 전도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마스크를 벗어서 놀랐어요. 여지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요. 전 주일을 당연히 어기는 사람들은 많이 봤고, 그리고 저한테 목사님 그럴 수 없잖아요. 아, 식당인데, 여기가 이태원인데, 여기서 만약에 문 닫으면 이게 매출이 얼만데. 아, 그 율법적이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근데 그 잔머리가요, 뭘 삼킬까요? 그 잔머리에서 나온 죄가 결국 그들을 무너뜨리고 말아요. 결국 무너뜨려요, 결국은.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허락받지 않은 거 함부로 하면 안 돼요. 허락이 안 떨어졌어. 아무리 기도해도 대답을 안 해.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 머리에서 잔머리가 돌아. 어차피 하나님 말씀 잘 안 하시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유구무언이라고 대답하신 거야. 생각. 해보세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자기들 마음대로 자녀들 키워내고 자기들 마음대로 일 벌여놓고 그때 가서 하나님 없네 있네 하고 있으면 뭐합니까? 나라는 다 망해가는데. 여러분, 완벽하게 할 거 없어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솔로몬은 그것을 전도서의 마지막에 결론으로 지어요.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내가 완벽해가지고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그런 기업을 만들어야지. 그러한 교회를 만들어야지. 그러한 가정을 만들어야지. 그럼 결국에는 잔머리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우리는 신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십사 시간이라는 시간 중에서 잠을 일곱 시간은 자야 되기 때문에 자야 돼요. 자야죠. 왜 안 자요? 왜 안 자고 왜 일만 해? 책도 나왔잖아요. 한바탕엔 열심히 일할 뻔했다고. 잠도 자요. 잠 잘 자야지 승질 안 내고 살아요. 잠을 안 자니까 승질 내고 살지. 하, 이 업자하고도 내가 술을 마셔야 되는데, 저 업자하고도 내가 잘 만나야 되는데. 그렇게 해보세요. 결국엔 간 나만 하나 남는 게 있나? 아무것도 없어. 주님이 주신 가정도 다 잃어버리고 다 망가뜨려 놓고 그때 가서 내가 지금 버려놓은 수많은 잔깨들이 다 자기를 삼켜버려요. 자, 우리도 솔로몬의 일의 결국을 다 듣듯이 저도 이 어린 사람이 인생의 모든 것을 다 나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 너무 완벽하게 살지 마십시오. 열심히 살아야죠. 그렇지만 이것이 우리를 무너뜨리지 않게 하려면 기도 자리 안 뺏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 자리가 일 번이에요. 여러분에게 제일 중요하신 분은 브이아이피, 브이브이아이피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 확보되면 솔로몬도 이 시간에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나라를 만들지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구 장으로 넘어가면요, 너무 완벽한 나라이기 때문에 스바 여인도, 스바 여왕도 찾아와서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싶어해요. 그렇지만 우리는 일의 결국을 다 듣고 나니까 어때요? 솔로몬이 나라를 망쳐놓은 거예요. 망쳐놓은 씨앗들을 곳곳에 심어놨어요. 그럼 뭐합니까? 국고성이고 뭐고 다 곳곳에 세워놓으면 뭐예요? 전략적 요충지 세워놓으면 뭐예요? 남북이 딱 잘라버려주고 그냥 끝났는데. 작게 어쩌고 작게 솔로몬이고 뭐고 없어요. 끝이에요. 그냥 그 세대로 끝난 거예요. 다음 세대부터는 없어요.
이렇게 헛된 일을 왜 인생 가운데 허비하고 삽니까? 하나님이 중심이어야 된다는 말을 왜 그렇게 헛되게 생각하고 살아갑니까? 하나님이 중심이어야지만 아이가 바로 선다는 걸 왜 모릅니까? 왜 주일에 하나님의 교회에 그 거룩한 곳에 보내지 않아서 다 망쳐놓습니까? 답답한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 마음 아픈 대한민국의 이 마지막 때에 여러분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서 있으니 이제 이 말씀을 따라서 주의 말씀대로 세워나가는 여러분의 가정이 되시길 바라고, 또 여러분의 가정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남편의 모든 삶도 그렇게 너무 각박하게 살 것 없이 잘 세워질 수 있길 바라고, 여러분도 너무 다그치지 마시기 바라고, 다그쳐봐야 힘만 들어. 나도 안 되는데 남이 될 것 같아요? 다그치지 마세요. 완벽한 사람 만들지 마시고 기도하는 사람 만드시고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세워나가시길 바랍니다.